이공삼 인포그래픽 연구소 대표 장성환 대표님이 오늘 두 시간 동안 긴 특강을 해주실 거고요. 굉장히 많은 상을 타셨고 거기에 추가로 어제 이천이십 대한민국 디자인 대상에서 대통령 표창을 받으셨습니다.
이 어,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떤 사람들이 인포그래픽을 하나요? 저는 동아리가 아니라 학교 신문사 만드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신문사에서 제가 디자인을 한 거는 아니에요. 제가 연합뉴스로 가서 그래픽 뉴스팀을 창설을 했어요. 지금 보면 여러분들이 뭐, 에이, 별거 아닌데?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 당시에는 어, 컬러 프린터가 없었어요. 십오 년도에 동아일보로 다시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어, 뭐 주간동아, 과학동아, 신동아 다양한 잡지를 했었는데, 과학, 나는 과포수포자였는데 어, 정말 과학 잡지를 재밌게 만들려고 하니, 멋지게 만들려고 하니 고민이 많다. 그래서 니네들이 나한테 굉장히 쉽고 재밌게 설명해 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질문하면 절대 짜증내지 말고 잘 설명해다오. 어, 네 명의 과학 기자들로부터 설명을 들으면서 굉장히 재밌게 과학을 이해하게 됐어. 저걸 만들 당시는 저걸 다 이해하는 거죠. 여러분들 다 한 것 같지만, 근데 특히 인포그래픽은 어, 이 컨텐츠에 대해서 이해가 되지 않으면 절대 작업을 할 수가 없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말로피에는 인포그래픽의 퓨처라고 하는 데예요. 중간 제목만 영어예요. 그리고 나머지 캡션은 한글이거든요. 저 정보를 시각적으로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외국인들에게도 어, 어떤 문자적 허들을 뛰어넘어서 시각적으로 쉽고 재밌고 매력 있게 이해시킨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이걸 텍스트의 휘발성이라고 합니다. 휘발. 텍스트를 읽을 때는 어, 몰랐던 부분이 시각화시키니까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는 부분이 있어요. 데이터와 인포메이션이 만났을 때 인포그래픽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건데, 그리고 데이터 시각화라고 하면은 이렇게 크게 두 개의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저 숫자를 보면은 아프리카 면적이 얼마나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열심히 그린 건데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여기선 그런 감정 노동이 없어요. 근데 시-, 아, 신기한 거는 마인드맵 다음에 이걸 가져다가 시각 정보 사이에서 소통과 공동으로 그들을 함께 작업하게끔 끌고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갈 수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좋은 인포그래픽을 구별하는 기준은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 유익한 정보인가? 이해하기 쉬운가? 그리고 매력적인가? 장식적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인포그래픽이 다른 편집 디자인의 일러스트레이션과 다른 거는 어, 텍스트의 보조적인 게 아니라 어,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야 된다. 그리고 어, 글을 장식하는 요소가 아니라 정보를 담고 있어야 된다. 그게 일러스, 일반적인 일러스트레이션과 어, 이 인포그래픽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